할렐루야. 오늘 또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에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0장 34절로 38절 말씀을 통해서 구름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성령 강림주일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로 지켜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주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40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시내 광야에 도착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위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계명과 율법을 주시고 또 명령하시기를 성막을 짓도록 명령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 건축하기를 마쳤을 때에 성막을 잘 졌어요. 그리고 끝나자 하늘로부터 구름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성막을 다 구름이 덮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데요. 모세가 감히 자기가 지은 성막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렇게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구름이 떠오릅니다. 떠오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일어나서 행장을 다 갖추고 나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구름의 이동을 따라서 가다가 구름이 머무는 곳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다시 하나님 지시가 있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는 구름이 밤에는 불기둥으로 변해서 저들을 밝게 비춰주었고 또 광야의 그 추위도 이길 수 있도록 해줬어요. 따뜻하게. 그러면 낮에는 어떻게 했냐? 낮에는 이 구름이 구름 기둥으로 쫙 바뀌어서 하루를 다 덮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해가지고 뜨거운 사막에서 태양을 가려줬어요.
이처럼 구름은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저들에게 항상 용기와 감사의 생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는요, 구름에 대한 이 특별한 기적의 역사가 참 많이도 기록됐어요. 구름은요, 과학적으로는 대기 중에 미세한 물방울이나 빙정, 이 얼은 알갱이들이 모여서 떠 있는 것으로 이 보통 지면에 이 지면 가운데 떠 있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안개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을. 그리고 지면에서 높이 떠 있는 것을 구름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계 기상기구에서 이 발행한 국제 구름 도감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요, 구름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구름의 모양과 형태에 따라서 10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우리 창세기 1장 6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구름은요, 하나님께서 창조 둘째 날에 궁창을 물로 창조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구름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중요한 수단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상징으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름이 어떤 모양으로 역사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요, 하나님이 강림하셨을 때 구름이요, 임재와 영광의 상징으로 나타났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완성했을 때에 구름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성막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고 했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요, 출애굽기 24장 15절로 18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하나님과 말씀을 할 때에 구름이 온 산을 가렸다고 그랬어요.
말씀을 보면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할 때에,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과 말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회막 가운데, 회막이 뭐냐면 이 성막이에요. 구름 회막 가운데에 임재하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났을까? 제가 지금 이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지 않은데 어떻게 무슨 막 빛으로 쫙 아마 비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출애굽기 16장 10절 말씀을 보면요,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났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광야를 보니까 그 구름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쫙 나타난 거예요. 구름 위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눈에는요, 우리 눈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그 성막에 구름이 임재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임재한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으로 역사하셔가지고 이 시간 우리 교회에 충만하게 임하신 것을 우리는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이 구름 성령의 임재가 어땠는지 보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의 상징으로 나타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을 탈출해가지고 행진을 합니다. 장정 60만, 전체 인구 200만 인력이에요. 수원 인구보다 더 많아요. 그 인원이 백성들이 행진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보여주신 기적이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에요. 하나님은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직접 보고 느끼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좋아요. 오늘 본문 36절 이하 말씀에도 보면요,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아니할 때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직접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기적으로 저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지만 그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기는커녕 깨닫지도 못하고 오히려 불평과 원망을 일삼으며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불평과 원망은요, 그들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도요, 불평과 원망을 일삼고 있다는 거예요. 어느 한날 한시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는데도 이것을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불평과 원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엄청난 사실을 깨닫고 항상 감사의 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 1장 5절 말씀을 보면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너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요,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을 버려두지 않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저주와 재앙의 상징으로 구름은 나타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신만고 끝에 2년 만에 가데스 바네아에 당도합니다. 그리고 모세가요, 그 가나안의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12명의 각 지파 대표들 정탐꾼을 뽑아가지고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했더니 오히려 저들이요 탐지하고 와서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가나안 입성이 40년으로 늦어지게 돼요. 그때 반역했던 사람들이 고라, 다단, 아비람, 온 이 네 사람이요 반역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이 그들 일당과 그의 가족들을 치시는데 어떻게 치시냐면요, 갑자기 그들이 있는 그 땅이 갈라지게 만들어요. 지진처럼 갈라지게 해가지고 그들을 그대로 생매장해버렸어요. 그리고 그들을 추종하던 250명을 제단에서요, 성막 제단에서 불이 나와가지고요, 그들 모두를 250명 태워 죽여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요, 대적하는 자들은 우리 하나님은 절대 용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백성들이 그래도 깨닫지는 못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무고한 백성을 죽였다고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니까요, 하나님의 구름이 회막 위에 다 구름이 다시 생깁니다. 임재하셨어요. 민수기 16장 41절 42절 말씀을 보면요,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범죄하고 패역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을 때에 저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상징으로 구름이 나타났는데요. 재앙을 내리는 상징으로 구름이 나타났어요. 제가 몇 군데 소개를 할 건데요. 에스겔서 30장 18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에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함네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말했어요. 예레미야서 4장 13절에도 보면요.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하였고요. 예레미야 애가 2장 1절에도 보니까요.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다 말씀합니다. 또 스바냐 1장 15절 16절에도 보니까요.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깜깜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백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다 말씀합니다. 요엘서 2장 2절 말씀에도 보면요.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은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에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로 없으리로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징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의 구름, 징계의 구름이 덮이기 전에 회개하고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요엘서 2장 13, 14절에 보면요, 우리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그 마음이 뜨거워지셔서 은혜롭고 자비로우며 크신 인애로 마음을 돌이켜 진노의 손을 거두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은요, 기적의 상징으로 나타나셨어요. 북왕국 이스라엘 나라의 일곱 번째 왕이 누구냐면 아합 왕이에요. 그 아합 왕은 시돈 나라의 왕의 딸인 이세벨과 결혼을 하는데, 이세벨이요, 이스라엘 나라에 와가지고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도록 하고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죄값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3년 반 동안 가뭄이 들고 비가 오지 않아서 전국이 기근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의 사제들과 기도 대결을 합니다. 근데 그 엘리야가 통쾌한 승리를 거둔 뒤에 엘리야가 비가 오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7번을 기도합니다. 7번을 기도하니까 3년 반 동안 오지 않던 비가 하늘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가지고 점점 점점 온 하늘을 덮어요. 퍼져나가요. 결국은 하늘이 열리고 비가 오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심령은 메말라 혹시 기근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성령의 단비가 여러분 소낙비같이 쏟아져야 합니다. 아멘. 메마른 심령, 메마른 믿음, 메마른 신앙의 축복의 소낙비가 쏟아지는 기적의 역사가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섯 번째, 하나님의 죄악이 사하시고요, 도말하시는 상징으로 구름이 나타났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했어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하시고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1장 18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하셨고요. 이사야서 43장 25절 말씀에서도 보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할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같이 모든 허물과 죄악을 도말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은요, 우리들의 심령 속에 감춰져 있는 주홍빛보다도 더 붉고 진홍빛보다도 더 붉은 죄, 먹보다도 더 검은 죄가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것처럼, 아침 안개가 사라진 것처럼 깨끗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섯 번째 구름은요, 예수님의 행적에도 구름이 함께 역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이요, 변화산상에서 변화했을 때에 구름이 내려와서 제자들을 덮었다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17장 4절 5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 꼭 구름이 이렇게 역사했단 말이죠. 또 어떤 역사가 있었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감람산에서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시는데 구름이 그들을 가렸다고 그랬어요. 사도행전 1장 8절로 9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서 올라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30절 말씀해 보니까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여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말씀하셨고요. 마태복음 26장 64절에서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계시록 1장 7절에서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말씀하셨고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서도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주기철 목사님이요, 은혜에 감동해서 하늘에 이상한 구름 한 점만 떠도 행여 저 구름을 타고 우리 주님이 오시는가? 우리 주님이요 구름 타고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늘에 이상한 구름 한 점만 떠도 행여 저 구름 타고 주님이 오시는가 고대하였다고 찬송을 지어 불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구름 타고 재림하시는 날 우리 모두 들림받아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구름은요, 계시의 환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실 때에 여러 가지로 보여주시는 환상이나 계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 구름의 환상이 많이 있어요. 에스겔 선지자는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을 검은 구름이 몰려오는 것으로 보여주었고요. 사도 요한은요, 밧모섬에서 주님의 날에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한 환상과 계시를 보는 중에 구름 위에 계신 주님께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을 모으시는데 마치 추수꾼이 곡식을 모음 같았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계시록 14장 14절로 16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구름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에 있어서 또 신앙생활에 있어서 없어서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유다서 1장 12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행함이 없는 의식과 형식만 있는 성도들에게 바람에 불려가는 물 같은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물론 남에게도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과 같이 해를 입히는 무익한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맑은샘교회 성도 여러분, 구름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눈에 보이는 구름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능력을 주셔서 죄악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